원시 공산제, 고대 노예제. 다음은 교류를 한번 좀 살펴볼게요. 마지막으로 이 동북아의 교류. 자, 먼저 삼국시대 일본과 이거 교류를 한번 살펴볼 텐데, 특히 이 삼국의 문화는요, 일본 아스카 문화의 아스카 지역, 여기 이제 집중적으로 이제 영향을 주게 됩니다. 제가 앞에서 설명드렸던 바로 이 금동 미륵보살 상가상 쌍둥이라 그랬죠. 목조 미륵보살 반가 사유상, 고류사인데 제가 그래서 한번 꼭 한번 가보시라 했잖아요. 진짜 환상적이에요. 정말 환상적이에요. 예, 이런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일본과의 교류를 보여줄 수 있는 또 다른 근거는 수산리 고분벽화. 요 고분벽화의 그림이 그려져 있는 그 여성들의 치맛자락, 옷자락, 스타일, 패션을 보면 이 다카마스 고분벽화에 나온 그 여자들이 입고 있는 옷 스타일과 굉장히 유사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굉장히 또 영향. 아니 뭐 요즘 또 한류, 중국이나 일본이나 한류 유행하잖아요. 이 당시에도 사실 이런 것들도 중국의 어떤 그 문화유산, 그 패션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또 이렇게 가오는 측면이 있거든요. 그런 모습도 있고, 그다음에 담징이라는 사람이 일본에 가서 금당벽화를 그려냈죠. 그다음에 혜자 같은 경우에는요, 일본 쇼토쿠, 일본의 그 쇼토쿠 태자는 일본인들이 정말 존경하는 사람이에요. 예, 굉장히 큰 고대사의 어떤 그 변화를 이끌었던, 개혁을 이끌었던 그런 인물인데 그의 스승으로서 이 혜자가 역할을 많이 했다. 고구려는 그랬고요. 백제 같은 경우는 뭐 아직기, 왕인이 제가 설명드렸잖아요. 논어 천자문 일본에 전파했다고요. 예. 그 다음에 백제 가람. 여러분들 백제의 가람은 사찰이에요. 절인데 백제 탑을 보고 싶어요? 또는 뭐 백제 건축물을 보고 싶어요? 볼 수 있는 데가 없어요. 백제는 멸망했고 남아있는 게 없으니까. 그죠? 근데 여러분들 일본에 가시면, 오사카나 이런 데 가시면 백제 양식의 탑과 사찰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일본 가시면 백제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도 마찬가지. 백제인들이 워낙 일본에 많이 건너갔기 때문에 뭐 백제에서 건물 짓는 사람들이 일본 가서 다른 건물 짓겠어요? 그들이 지었던 건물 똑같이 짓겠죠? 그러니까 일본에 가시면 딱 보면 이거 백제인데 이게 보여요. 그래서 백제 사찰 보고 싶으시면 <laughs> 일본에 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볼 수 있습니다. 신라는요, 배 만드는 기술, 조선술을 전파했고요. 그 다음에 축제술은 뭐냐면 놀고 먹고 뭐 신나고 이게 아니고요. 제방을 축대, 제방을 쌓는 저수지 만드는 기술이에요. 예, 축제술. 예, 그래서 일본인들이 이 신라인들의 이 저수지를 보고 야, 이건 진짜 대단히 잘 만들었다. 그래서 한인들의 연못 이렇게 부르기도 했습니다. 그 다음에 가야 같은 경우에는요, 가야 같은 경우에는 일본에 어떤 거에 영향을 미치냐면 철도 많이 전달했지만 특히 중요한 게 뭐냐면 스에키라는 그릇이에요, 그릇. 이 당시 일본은요, 흙으로 만든 그릇을 썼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국을 담잖아요. 국을 담으면 그 국물이 그릇에 스며들어. 여러분 혹시 그런 밥그릇 뭐 집에 있어요? <laughs> 없지. 지금은 닦으면 그냥 하잖아요. 그 이유가 뭔지 아세요? 흙을 구우면 완전히 흙과 전혀, 그러니까 아주 높은 온도에서 구워버리면 아주 완전히 흙과 다른 성질을 가지게 됩니다. 전혀 다른. 그래서 흡수가 안 되도록 만들어지는 것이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그 흙의 성질을 완전히 바꿔내려면 고온, 1000도 이상의 엄청나게 그 불을 다룰 수 있는 기술이 있어야 돼요. 근데 일본이 이게 없네. 근데 이 기술은 어디서 나오냐면 철을 녹이는 기술에서 나와요. 완전 고온이 나오잖아요. 근데 가야가 철의 나라 아닙니까? 고온을 만드는 기술을 갖고 있는 나라예요. 그러니 그곳에서 만든 그릇은 완전 신박한, 국을 넣어도 흡수가 되지 않는 그런 그릇이 나오는 거야. 단단해. 이게 일본에 가면서 일본은 열광을 합니다. 안 그렇겠어? 내 삶을 바꿔놨는데 매번 이렇게 생각해봐. 된장 국물 부었어. 먹었어. 두 번째 뭐 다른 맑은 국을 넣었어. 야, 근데 왜 된장 냄새가 나냐? <laughs> 그렇지. 된장이 스며들었으니까 된장 이게 먹을 때마다 그거 뭔가 이거 찝찝함이 있었을 것 같지 않아요? 그런데 말입니다. 가야의 토기가 왔는데 완전 새로운 맛, 신선한 맛, 이걸 그대로 보존해 줄 수 있는 거예요. 이거 최고지. 그죠? 그래서 일본인들이 이걸 뭐라고 했냐면 스에키라 그랬어요. 이 스에키가 과연 어디서 나온 말일까? 이 기라고 하는 거는 그릇 기자. 그릇 기자 있잖아요. 그릇 기자. 요 기는 그건 것 같고 스에가 뭘까? 스에는 아마 이게 아닐까? 쇠, 쇠, 쇠. 쇠처럼 단단한 그릇. 그 쇠, 그릇. 이걸 쇠기를 쇠기, 쇠기, 쇠기. 이렇게 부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만큼 일본인들의 어떤 삶에 영향을 엄청 미친 게 바로 가야토기다라는 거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나라들, 일본뿐만이 아니라 다른 나라들과도 교류를 굉장히 많이 해요. 그 고구려 우즈베키스탄에 가면 아프라시아브 궁전이 있는데 거기에 벽화가 있는데 여기에, 야, 이거 엄청 먼 데 아니야? 여기에 고구려인들이 등장을 해요. 헉? 뭐야? 이 먼 데까지 고구려, 왜 이게 이제 깃털 이렇게 꽂는 그 고구려인들 특징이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 등장을 해요. 이 벽화에. 그거 왔다는 얘기 아니야.
이 당시 사람들은 도대체 이 먼 데를 어떻게 왔다 갔다 했을까요? <laughs> 어쨌건 그런 모습도 있고, 각저총. 예, 각저총에 보시면 씨름하는 모습 보이고 있는데, 씨름하는 사람을 보면 그 사람은 분명히 우리나라 사람이 아니에요. 예, 코는 약간의 좀 이렇게 그 중동 사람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눈도 부리부리하고 그런 모습도 보이고, 제가 그 원성왕릉에서 무인상도 역시 마찬가지로 외국인이라고 제가 설명드렸잖아요. 굉장히 외국과 교류가 많았던 것 같아요, 이 당시에. 예, 그런 모습들이 보이고 있고, 신라에서도 그 보검, 뭐 유리 제품, 이건 다 페르시아산이거든요. 이런 것들이 막 나오고 있고, 그 당시도 역시 굉장히 많은 교류가 있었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이번에 남북국 시대의 어떤 교류를 한번 볼 텐데, 제가 아까 설명드렸죠. 원성왕릉, 괴릉, 무인상, 각저총. 앞에 그 삼국시대에서는 고구려의 각저총이 볼 수 있고, 통일신라 원성왕릉 괴릉에서 볼 수 있다고 했는데, 이런 게 있고, 일본의 또 하쿠 문화에 또 영향을 주고 있다라는 거 기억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네.